경기를 통해서 이제 삼 승 삼 패가 됐습니다. 아, 오 할의 승률을 맞춰놓은 상태고, 어, 이번 경기력도 굉장히 좋았었기 때문에 컴마왕 선수들 입장에서는 노재상에게, 노재상에게 많은 기대를 걸고 있겠네요.
음.
예, 기대가 예, 기대 해봄직한 이런 그 경기 운영이었습니다.
야, 박지호가 나와요. 예.
게다가 이제 모즈룩 팀의 중심축이라고 볼 수 있는 프로토스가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노재상 선수가 멀티kill까지 기록할 가능성 아주 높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노련한 박지호가 나오지만 박지호 선수 최근 경기가 어, 아쉽게 김명운 선수에게 진 경기거든요. 월요일에 했던.
네.
음,
자, 노재상 잡으러 나왔습니다. 박지호가.
어, 박지호 선수의 최근 경기들을 보면 뭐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그래서 사실 노재상 선수의 지금 경기력을 봤을 땐 노재상 선수에게 좀 더 이렇게 손을 들어주고 싶기도 한데, 어, 박지호 선수에게는 정말 경험이라는 거를 무시 못하잖아요.
네.
예, 지켜볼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오 일렉트릭 서킷인데 일 대일 스코어입니다. 여기서 이긴 선수, 예, 이긴 팀이 자, 분위기가 갈 것 같은데요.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박지호 선수의 진영은 노란색 프로토스 일곱 시인데 박지호 뭐 최근 경기 승률은 나쁘다 하더라도 해줄 때 해주는, 팬들도 박지호가 해줄 때 해주면 굉장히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박지호 선수.
뭐 사실 예전에 엠비씨 게임 히어로 시절 때도 선수도 팬도 박지호 선수에게, 그리고 회사도 박지호 선수에게 기대하는 부분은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아, 뭔가 개인 리그에서 우승 타이틀 사 강 이런 거를 많이 기대하진 않아도 뭔가 팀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혹은 에이스 결정전까지 갔을 때 박지호라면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사실 고액 연봉도 받았었고,
아,
네.
예, 그런 믿음을 주는 부분들을 박지호 선수가 팀에게 많이 보여줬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박지호 선수 같은 선수가 한번 팀 단위 리그에서 이기면은요, 분위기가 달라져요. 예, 특유의 세레머니 그리고 특유의 파이팅이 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이제 팀에게 승리 이상으로 좀 뭔가 아, 보탬이 되는 선수가 어, 박지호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박지호 선수의
선수였습니다.
음.
성격이 남한테 뭔가 싫은 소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반대로 또 막, 막 야, 우리 화이팅하자, 어, 오늘 경기 이기자 얘들아, 막 이런 거를 주도하는 서-, 스타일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아, 조용히 묵묵히 자기 경기하고 자기 연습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음,
네.
그렇게 좀 묵묵히 하는 박지호 선수의 맏형 같은 그런 성격적인 부분들이 같은 팀 선수들에게는 많은 힘이 됐었다고 지금 와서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아, 박지호 선수가.
그런 그런 선수가 팀 단위 리그에서 나가서 이기면은 갑자기 생수병을 딱 뜯더니
예.
<laughs> 예.
머리에다가 확 뿌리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같은 팀원들도 그렇고 팬들도 그렇고 뭔가 뭉클해요.
네. 예, 뭔가 확 올라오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있습니다.
예.
그런 것 때문에 진짜 엠비씨 게임 히어로가 한때 아,
음.
네.
좋은 성적을 기록을 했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뭐 전태규 선수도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는데 우선 컴마하게 노재상 열한 시 오늘 같은 플레이라면 어, 이 분위기 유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렇죠. 뭐 노재상 선수가 사실 그 티비에서는 많이 이제 뭐 모습을 티비에서는 제가 경기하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봤었는데 경기력을 보니까 가능성이 있는 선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예.
방금 전 경기에서.
네. 잘하네요. 이제 경기가 그러니까 심시티 딱 안전하게 해놓고 그다음에 적절하게 하는 것만 예, 적, 적, 적절하게 이제 뭐 무리하지 않는 플레이를 예, 해가면서 장기전을 딱 꾸려내는 이런 살림살이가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그래야 되나요? 예, 이런 그 느낌이 좀 있는 이런 노재상 선수의 아까 전 경기의 플레이였고요.
그렇죠. 서로 정찰후는 따라줍니다. 저그 뭐 노재상도 바로 오브로 내려와서 확인을 하고 있고 probe 돌아와서 쭉쭉 보고 있네요.
네. 네.
지금 노재상 플레이.
그러면은 서경종 해설은 그 선수 시절에는 어, 그러니까 팀의 입장에서 예, 어떤 타입의 선수였습니까?
네.
기공자 스타일이었죠, 성민 해설이.
저는 사실 저는
예.
어떤 존재?
그 당시에 제가 실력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팀 내에서 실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그 자신감이 있었고 프라이드가 있었고,
아, 근데 잘하지 않았나요, 진짜로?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한때 팀 내 아니요
예.
아니,
아니요.
아, 예.
이성해설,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제가 아니요라고 하면 괜찮아요.
아니.
승원이 형이 먼저 말하시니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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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네요.
아, 그러니까요. 아니.
아.
예, 제가 하고 싶은 말 해주시니까 되게 고맙네요. 근데 예, 근데 그게 어느 순간 아, 내가 지금 세상을 잘못 보고 있구나.
<laughs>
내가 지금 차라리 눈을 감는 게 낫겠구나. 이런 생각이
음.
아.
들어서 그때부터 약간 이승원 해설의 성대 결절을 기다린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야, 이거 대박 센스인데요.
네.
예.
예.
아, 그 게임이 잘 안 될 때 방송을 보면서 아, 누군가 해설자 중에 성대결절이 걸렸으면 좋겠다고 한 사람이 이성 해설이었다 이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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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예. 근데 기회는 오더라고요.
음.
<laughs>
예.
기회는 오죠.
감사 감사합니다, 승원이 형.
기회는 오고.
예.
네, 기회는 오고 그다음에 이제 서경종 해설이 해설로 데뷔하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었을 때 이제 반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근데 승원이 형이 많이 예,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도와줬다는 이야기도 사실 들었었고, 예, 실제로 저한테 전화를 주신 것도 승원이 형이었기 때문에 예, 제 입장에서는 참 고맙죠.
예. 아,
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억울한 게 그런 거잖아요.
맞습니다.
사회생활 하면서 뭔가 자신이 해보지도 않고 그 기회를 박탈당하는 게 제일 어- 싫은 겁니다. 그래서 기회는 줘라, 기회는 주고 해서 안 되면은 다른 대체 수단을 쓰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 이야기를 했었던
예.
음.
기억이 나고요.
예.
어, 계좌번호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그리고 네.
<laughs> 아, 따로 계좌번호 그때 받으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어,
그래서 이제 어, 예, 서경종 해설을 위한 계좌번호를 따로 구설을 했습니다.
예. 아우,
네, 그래갖고
<laughs>
제가
외환은행이고요. 네, 공팔공일팔. <laughs> 예.
제가 뭔가 현금 거래를 하기 좀 그렇기 때문에 뭔가
네.
예.
나중에 그 승원이 형이 정말 개인 방송을 좀 이벤트식으로 할 일이 있거나 그러면
음.
없어요.
제가 별풍선을
그런 일은. 네, 아니에요,
아, 별풍선을.
<laughs> 네.
아니, 아, 아닙니다. 전 개인 방송을 할 만한 그런 건 아, 없죠.
아.
그냥 네, 그렇습니다.
아니, 이 선수님이 워낙 평소에 게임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진짜 많이 해요. 예.
예, 근데 뭐 스타라도 뭐 스타 아니더라도 다른 게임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전 세계에서 나오는 게임을 한때 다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진짜 아, 유명하다라는 게임은 다 한 적도 있어요.
야,
지금은 그렇게 못하는데 나이 들어서.
좋은 평을 받은 게임들이요.
네, 좋은 평을 받은 게임 호기심은 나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은 다 건드려 봤었어요.
아, 성윤 해설님은 다른 게임 잘 안 하시죠?
그렇죠. 전 사실 뭐 스타크래프트 프로게이머 생활을 오래 했었고 그 이후에는 해설, 또 스타크래프트 해설을 했어서 기회가 많지 않았었고요.
그렇죠. 네.
그쵸, 프로게이머들이 보통
음.
예.
게임을 취미로 잘 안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불가능하기도 하고요.
그 부- 진짜 불가능한 것 같아요. 다 그 다른 게임을 또 아, 다른 게임의 맛을 들이기 시작하면 그 게임을 잘하기 위해 또 전, 전력 투구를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기 때문에
음,
예.
예. 그래서 서경종 해설이 다른 뭐 이제 뭐 요즘 한참 대세인 리그 오브 레전드라든가 뭐 이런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림이 잘 안 그려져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냥 스타크래프트의 서경종이 예, 훨씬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들고요.
맞습니다. 그 가치 있는 그쵸 게임이 있죠. 뭐 성윤 해설님 근데 lol 했으면 또 잘했을 것 같아요.
네. 와, 뭘 해든 다 잘할 겁니다. 아마 게이머들은 보통 이제 사람과는 저같이 이제 보통 사람과는 다르게 게임을 배우는 스피드도 빠르고 승부욕도 진짜 어, 노, 어, 좀 남다르고 이런 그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예. 음.
예.
근데 엘오엘은 모르겠습니다.
예.
엘오엘은 어 스타
워낙 잘하는 선수들 많. 근데 <laughs> 제가 느끼는 건 어느 정도 아마추어 수준에서 잘하는 것까지는 사실 어느 게임을 해도 할 자신이 있는데
예.
예.
저 말고도 다 그럴 거예요. 근데 진짜 우물안 개구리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진짜 워낙 요즘엔 잘하는 친구들 너무 많고 그래서 사실 어, 게임을 어느 정도 프로게이머 수준으로 잘한다는 거는 너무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아, 예. 음.
네.
어, 이거 잡힐 수 있어요?
네, 컨트롤 노재상 선수 신경만 써주면 박지호도 같이 신경 써주네요.
네.
야, 박지호 노련해요, 진짜.
야, 삼십 대 게이머의 커세어거든요, 이게.
그렇죠. 삼십 대 운전 가장 잘할 때거든요.
예.
자.
자,
<laughs>
오!
오! 이야!
야, 물론 스치긴 했지만 약간.
이야!
노재상.
예.
아, 예.
와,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집까지 잘 돌아왔습니다, 박지호 선수.
자.
그렇죠.
예, 잘 돌아왔네요,
네.
예, 일단 이번 경기도요, 잘 보면 벌써 노재상 선수가 그 초반에 갖춰놓을 요소들을 잘, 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벌써, 벌써 해처리도 여섯 개까지 늘어나고 있고요.
아, 진짜?
네, 열두 시까지 또 늘려나가고 있고 히드라 된, 히드라 챔, 히드라와 챔버까지 준비가 되고 있어서 박지호 선수가 좀 긴장을 바짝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꼼꼼하게 잘해야 될 것 같고 셔틀 셔틀 셔틀
오, 조심해야 됩니다.
야, 이거!
셔틀 하나 희생하고 그냥 확 아,
오!
야!
아,
조금만 더 셔틀이 일찍 나왔거나 또 스커지가 그 조금만 더 가까이 있었으면 저건 죽었어요.
예.
예.
그리고 셔틀을 봤다라는 것 자체가 이 타이밍에 셔틀이 그냥 휙 나왔다라는 거는 분명히 상대가 대처하기 또 쉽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와, 원셔틀, 빠른 원셔틀 사질러 견제가 아, 좀 뭔가 포인트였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수비할 수 있는 이런
예.
음.
타이밍이에요.
예, 일단 저글링이 바깥쪽으로 또 빠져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래요.
네.
자, 어?
자, 봤습니다, 셔틀.
자, 히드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일곱, 일곱 마리로 막죠, 이거는.
오, 아.
네, 스커지가 정해준, 어, 전해준 정보가 이 셔틀부터, 셔틀부터 잡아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예, 여하튼간에 스커지가 전해준 정보가 이런 식으로 견제까지 온다라는, 예, 이런 그 사인까지 줬, 줬었기 때문에 워낙 원활하게, 지금은 원활하게 수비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야, 그래도 드론 세 개 잡아내는 박지호였어요, 방금.
네, 뭐, 좀 어느 정도의 그래도 타격을 좀 주려고 노력을 했었지만, 아, 자, 박지호 선수의 일단 초반에 의도 자체가 잘 먹혀들지 않고 있고, 시야 확보나 이런 거에서 봤을 때 뭔가 상황적으로 노재상 선수가 지금부터는 플레이하기가 좀 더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burrow 개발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예, 혹여라도 이제 속업도 안 된 그 에이치피가 반쯤 빠져있는 셔틀을 가지고 또 아까 가-, 들어갔던 자리로 들어가면은 히드라가 숨어있다가 한순간에 잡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예.
아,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노리고 burrow 업그레이드 한 것 같거든요,
네,
예.
지금.
그렇죠.
그래서 박지호 선수는 지금부터는 좀 더 신중하게 하나하나 견제를 들어가더라도 뭔가 신중하게 좀 플레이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노재상 선수는 지금부터 좀 시간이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좀 충분합니다. 일단 상대방은 어, 로보틱스 체제 이후에 트리플 넥서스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들도 어느 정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예, 지금부터 드론을 열두 시 쪽에 확 붙여줘도 되는 거고요.
야, 잘 숨어놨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잘 숨겨놨어요.
견제가 웬만하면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상대가 이렇게 눈을, 눈이 빨개지도록 지금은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이런 그 상황에서 이거는 뭐, 예, 견제를 아예 안 가는 게 낫습니다. 그냥 멀티 안정적으로 트리플 지금 먹으면서 게이트웨이 확보를 해서, 예, 뭔가, 아, high templar까지 모으는, 예, 이런 힘을 모으는 체제. 아, reaver two robotics네요.
아, 불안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강민 선수가 하던 완전 스카이 프로토스를 일단 초반에 구축을 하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오호.
그 이후에 여섯 시 멀티 가져가고 리버 외부로 지켜주고 약간 이런 식의 느낌을 생각하는 것 같은데,
예.
그렇죠.
근데 그걸 어느 정도, 아, 그렇죠. 예보를 지금 쓰려는 생각인데 셔틀이 그냥 점사 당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예, 그렇게 플레이를 하기에 물론 완전 극후반을 보러, 바라보면 이거는 캐리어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예.
캐리어로 물론 넘어갈 생각을 지금 박지호 선수가 해주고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저그가 이 상황을 자신이 너무 부유하게 풋불리기에 상황이 되게 좋습니다.
아, 이거 불안불안해요, 왠지.
예, 이제 노재상 선수는 멀티를 한시 쪽에 하나 더 피고 드론을 한 번 쫙 더 붙인다고 하더라도 사실 시간이 충분해서 박지호 선수가 어, 이번 경기 완전 장기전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승리하기 위해선.
그렇죠.
음, 네.
지금 이걸 리버 한 마리 더 나오면은, 자, two 셔틀 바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박지호?
예, 바로 올라가겠죠. two 셔틀에다가 four reaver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상대 이제 아까 저 부분, 그러니까 그, 아, 미네랄 확장 지역, 본진에 있는 미네랄 확장 지역부터 모-, 노릴 것이 백 퍼센트 분명한데 그, 어, 공격이 한 번이라도 막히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진짜 큰일입니다.
예.
그렇죠.
이게 네.
옵저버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two 셔틀이 일단 움직이는 걸 저글링으로 확인을 할 거고, 자, 일단 지금 웹 개발이 완료되어 있는 박지호 선수거든요. 지금
이게
자, 히드라 burrow 했고, 여기.
타이밍에 좋아요.
자, 자, 감, 안 참았어요, 안 참았어요.
이것까지 좋은데, 어, 예,
어, 근데 올라가요.
자, 일 차 라인 통과, 이 차 라인, 이 차 라인.
네, 네, 여기 여기가 문제예요.
자, 이 차 라인!
이게 문제입니다.
둘, 둘, 둘!
이럴 줄 알았어요.
야, 두 개!
아, 이게 견제, 견제 가기는 너무 안 좋은 시스템이었다니까요.
완벽합니다.
지금 상황
그러니까
그럼 해설자분들이 계속 가지 말라 했거든요,
자체가.
완전 망했습니다, 지금
사실.
예.
박지호.
어떤 생각이 들까요, 박지호는 지금?
아, 가지 말라는 데는 가지 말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예.
안, 안 갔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준비해온 전략이 그거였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원셔틀 사, 사질럿 견제가 통하지 않는 상황이고, 아, 그리고 이제 노재상 선수가 burrow 개발을 너무나도 원활하게, 그러니까 잘 해놨기 때문에,
아. 예.
야,
예, overlord 당장은 잡으면서 시간 버는 수밖에 없죠, 지금은.
오늘 노재상, 오늘 진짜, 야, 노재상의 플레이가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 burrow의 플레이도 되게 인상적으로 안성맞춤으로 잘해줬고, 그리고 지금 corsair의 견제나 이런 것도 허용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게 노재상 선수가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네.
와, 히드라를 내려오는데 많이 내려와요, 지금.
아, 이게 완벽한 스카이 프로토스라는 것을 어느 정도 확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지금부터는 하이브도 가고 devourer와 defiler 이런 것들도 여유롭게 생각을 해줘도 됩니다, 노재상.
이야, 완벽한 그 셔틀, 예, 점사였는데, 근데 방금 전에 올라올 때 사실 히드라 올라오는 걸 못 봤을까요, 박지호
네.
그러니까 봤는데 그만큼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선수가?
미네랄 멀티에는 없겠지. 약간 어느 정도의 기대감을 가지고 들어갔는데
음,
네.
그게 참 무리한 판단이었던 거죠.
예, 준비 이미 그 이제 그 정도 출발을 했고 속업도 됐고 four reaver라면은 사실 아, burrow 개발이 완료가 됐다는 걸 발견을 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돌아가기에는 어렵습니다. 예, 한번 시도를 해보고, 예, 그 다음에 안 통하면은 그 다음에 생각해야지라고 생각하기 마련이게 되는 거고요.
네.
네.
자, 또 못 가겠죠.
그러니까 웹 개발이 되어 있, 예, 웹 개발이 되어 있으니까 뭔가 본진 쪽이나 이런 쪽에 심대한 타격을 좀 한 번에 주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는데, 아, 일단 two 셔틀이 날아간 지금 상황에서는 인내심밖에 없습니다.
음, 인내심.
예, 지금 또 뭔가 셔틀이 이제 태어나서 추가적으로 리버로 피해를 주려고 어딘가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네.
어디 있을지 몰라요, 옵저버가 없으면.
그러니까요.
옵저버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가장 짧은 거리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는 안 가는 게 좋은, 좋습니다. 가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멀찌감치 돌아가면은 몰라도, 아, 이것도 봤어요.
그렇죠. 봤어요.
<laughs>
예?
저글링 봤어요.
예.
빼죠, 바로 이러니까.
어허.
아,
야, 이거 거의 뭐 맵 핵 수준인데요, 진짜.
거의 그렇죠. 예. 저글링이 뺑 두르고 있어서 출발하는 부분들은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노재상이.
어, 조심해야 돼요, 이것도.
자, 이거 솔직히 알고 있어요. 박지호 선수가 이쪽으로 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웹으로 쓰고 가도 되는데 웹, 웹 쓰고 가는 게 차라리 낫겠네요. 웹.
자, 아, 이거 너무 대놓고인데요.
웹.
자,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아, 어우, 조용해요.
야, 이거 솔직히 안 죽은 것도 사실 박지호 선수가 참 다행스러운 부분이고.
네.
예, 어,
뚫으면은
아,
어, 또 가요.
좋겠지만,
어, 왜, 왜, 왜 필요해? 박지호 선수 왜?
자, 왜, 왜, 왜?
왜 웹을 안 쓰나요?
지금 쓰네요.
예.
아, 너무 늦었어요, 근데 반응이.
예. 셔틀, 그리고 셔틀 이러면 안 되고요. 이쪽에 박지호 선수가 차라리 probe 한기도 데려와가지고요. 아홉 시 넥서스 건설하고 캐논 건설하고 캐리어를 가기 위한 쓰리 가스 준비 지금부터 해줘야 됩니다.
아, 리버.
아, 웹 좋아요. 웹은 일단, 어?
자, reaver, reaver, reaver. 그, 어, 웹 좋네요, 진짜.
어. 예, 근데 scarab이 없네요.
자, scarab 안 쓰나요, scarab?
아, 아, 뭔가 하나가 되면 또 하나가 안 되고 그러네요.
어이구. 어?
아, 꼬이네요.
아,
어, 이 리버는 뭔 잘, 뭔
야,
예.
잘못입니까?
오늘 박지호 선수 경기력 안 좋네요.
<laughs> 아, 아쉬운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자, 한시 쪽에 일단 멀티도 늘어났고, 아, 이제 무서운 게 저글링. 노재상 선수가 폭탄 드랍을 지금부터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예, scourge로 한 번 정도 corsair 쫙 한번 줄여주고 폭탄 드랍을 들어가도 되고, 이쪽 저쪽 동시다발적인 공격 플레이 노재상 선수가 지금부터 여유롭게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완전히 지금 말리고 있는데, 자, 지금 corsair들, 자, 히드라드까지 뭐 이거는 뭐 도생이 어떠한 플레이를 해도 김, 아, 그 박지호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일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뭐 리버가 지금까지 피해를 준 적이 한 번도 없고 저그는 무럭무럭 지금까지 자라오지 않았습니까? 예, 거기다 웹, 웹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도 아직까지 멀티를 가져가지 못했다는 것도,
네. 아, 또 웹으로 싸울 생각인데요.
자, 컨트롤.
리버 한 마리 잡혔습니다만 히드라를 더 많이 잡아주네요.
네, 뭐 이 정도의 히드라를 초반에 잡아주면 사실 저그가 어 이거 밀어낼 수 있겠네, 프로 저그가 어, 좀 어려운데요, 이런 분위기로 몰아갈 수도 있는데 지금 사실 저그가 히드라 한 내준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어, 어려운 상황이 아니에요.
네.
여유롭습니다, 충분히.
자, probe가 와서 여기 멀티하려는 것 같은데 저글링과 히드라 많이 내려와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프로토스는 캐리어로 넘어가야 되고, 캐리어로 가기 위해서 쓰리가스가 시급한데, 어, 노재상 선수는 이쪽 아홉 시 멀티를 공략해도 괜찮겠지만 뭔가 다른 쪽의 수단을 노려볼 수도 있어요.
뭐 본진 쪽으로 가. 아, 근데 본진 리버 세 개.
예. 그러니까 아홉 시 멀티를 가져간다는 거는 corsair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점점 늘어난다는 거고, 자, 이쪽에 웹 사용해줘야 돼요.
아,
박지호 웹.
그 전에 쓸리겠는데요.
그렇죠. 근데 리버 많이 잡히는데요 지금.
예. 그 전에 쓸리겠습니다. 이거는 웹, 웹
야,
아,
대응이 미, 이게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요. corsair가 예, 리버와 함께 있을 가능성보다 따로따로 이제 뭐 그러니까 상대가 뭘 할지 모르니까 정찰도 해야 되는 이런 그 아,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전에 이제 이 정도의 히드라, 저 정도의 히드라 화력이면 리버가 금방 녹죠.
네.
scarab 한두 방씩 쏘고.
야, 미니맵에 빨간 점들이 찍힌 거 한번 보세요.
야, 시야 확보를 노재상 선수가 진짜 너무 잘해놨어요.
<laughs> 와.
그래서 박지호 선수가 이제는 견제는 사실 아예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캐리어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나요?
<laughs> 아, 세 개 정도 생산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투가스 캐리어입니다. 투가스에서 세 개의 로보틱스, 웹 개발, 그리고 이제 캐리어까지 생산을 하고 있는 건데 얼마나, 예, 또 리버도 같이 조합을 해줘야 되고요.
네, 게다가 리버를 안 뽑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
얼마나 가스가 부족하겠습니까?
아, 그렇죠.
아,
저그는 이제 여유가 넘칠 텐데요.
장악당했어요. 네, 아주 여유 만땅이네요, 정말.
그럼요. 모즈룩 입장에서는 벌써 두 개, 두 명의 프로토스가 노재상 선수에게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엔트리를 쓰는 데 있어서 염보성 선수가 지금 나와도 사실 나쁘진 않은데, 아, 예, 지금부터 김재훈 선수가 생각을 잘 해주고 있어야 되겠네요.
음, 저그를 잡기 위해. 그 전에 프로토스 역할이 큰 게 염보성가 나오면 컴마왕에서도 염보성을 저격할 카드를 보낼 거거든요, 무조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스코어가 밀리는 쪽에서는 굉장히 불리한 것이 팀 단위 리그죠.
예.
예.
네.
자, 이제 웹을 일단 사용해가지고 잘 방어를 해내야 돼요, 박지호.
자, 웹 쫙 뿌려줘야 돼요, 쫙!
이제 이런 식으로 잘 썼어야 되는데, 초반부터.
그렇죠.
아, 예.
자, 더 뿌려야 돼요, 더 뿌려야 돼요.
자, 저런 거 맞는 거 좀 뒤로 빼주고요.
네.
그렇죠. zealot들이 자리를 다 잡고 있는데 zealot 들어와요.
예.
야, 무슨 use map 하는 이런 기분이겠습니다.
예, 뭔가 막아내기, 디펜스.
박지호 선수. 예, 박지호 선수 입장에서는.
근데 진짜 끝이 없네요, 물량이.
예. 자, 리버.
예.
아, 저글링들이 적 적절하게 박, 자, 잘 따라붙죠.
예.
네. 멀티 못하게 하면은 뭐 이 정도 유닛 죽어도 사실 손해가 아니죠. 자원이 넘쳐나니까.
네. 이제 뭐 drag attack drag attack 하더라도 여섯 시 멀티는 충분히 저지를 해낼 수가 있는 노재상 선수고요.
아하.
예.
아,
이제는 캐리어의 모습을 좀 보여줄 타이밍이 왔는데, 사실 박지호 선수의 의도는 지금 타이밍에 캐리어 한 열 개, 여덟 개 싹 스페셜하게 보여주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너무나 초라한 어, 캐리어 숫자이기 때문에 아, 많이 어렵습니다, 박지호.
그렇죠. 자, 웹 뿌려줘야죠. 웹, 웹, 웹. 자, 좀 늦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예, 또 아드레날린 저글링까지 섞여 있어서 아, 웹을 활용하기에도 이젠 살짝 까다로운 타이밍이 됐습니다.
웹이 반응이. 마나가 없나요?
예, 기본 병력이 많은데다가 이제 자원이 넘쳐나고 있고, 게다가 기본 병력이 강한, 예, 이런 그 적의 체제이기 때문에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죽여도 죽여도 이런 병력들이 계속 나오니까 답답하죠.
음.
아, 지금 멀티 워낙 잘 돌아오고 있어요, 노재상.
<laughs> 자, 이제는 뭐 Devourer를 그냥 대량 생산해서도 사실 전혀 전혀 부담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두세 부대, 두세 부대 뽑아도요.
예. 그러니까 초반에 Corsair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노재상은 얼마나 저 Corsair가 귀여워 보이겠습니까?
그렇죠.
아,
아, 이거 귀여운 Corsair예요, 귀여운 Corsair.
그렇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지금.
예, 너무 진짜 깜찍해서 볼 꼬집어 싶을, 볼, 볼을 진짜 꼬집어주고 싶을 정도일걸요?
<laughs> 아, 볼을 꼬집어줄 정도로 귀엽다.
예, 예,
음,
아, 그래, 히드라들이 볼을 꼬집어주네요, 지금.
예, 그럼요. Overlord 이제
침을 뱉는 것 같은데요.
아, 침뱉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네.
꼬집는 게 아니었어요.
예, 예. <laughs> 정확하네요.
<laughs> 아, 정확하네요, 진짜.
예. 이성원 해설이 정확한 해설이잖아요. 예.
아, 그러네요.
항상 이런 거 찍고 넘어가니까.
<laughs> 예, 아, 커세요.
네.
마지막 이제 오버를 잡아주는 이게 진작에 나왔었어야 됐어요.
꾸준하게 나왔어야 되고 또 웹도 적절하게 뿌려줬어야 되고, 게다가 예, 셔틀 two 셔틀 four reaver drop이 한 번 가서 burrow hydra에게 막힌 그 순간부터 아, 어렵겠구나라고 스스로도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잔인하네요, 노재상.
아,
다섯 시 스타팅 포인트 멀티까지 가져가고 거의 아, 올멀티네요.
네.
올멀티 말 그대로.
자, 리버 캐리어.
예.
예. 한타 싸움에 모든 희망을 걸고 있을 겁니다, 박지호. 이제는 자, 웹 활용 그리고 어, 캐리어와 Corsair와 리버로 뭔가 본진 쪽을 장악해가지고 중심부를 노릴 수 있는 어, 이런 식의 지금 교전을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아, 상황이 그만큼 따라줄까요? 진짜 노재상의 병력은 어쨌든 이백이거든요.
그렇죠. 히드라와, 예, 이 Devourer 숫자 보세요. 지금 Plague를 뿌릴 수도 있고요, Defiler는.
그렇죠.
그렇죠. 필수죠. 예.
예.
Plague 반드시 뿌려줘야 될 것 같고, 움직이는 동선 자체가 캐리어는 느리고 뻔하기 때문에 노재상이 그에 대한 준비를 잘만 해놓는다면 사실 프로토스가 이 경기 역전하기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지금 Devourer들이 가고 있는 히드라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네, Devourer와 이제 히드라, 게다가 Defiler까지도 대동이 돼 있고, 디페, 디, 가서 Plague!
아, Plague인데요. Plague!
Plague, Plague.
아하!
아! 야, 이것마저도 정확히 들어갔어요.
아!
예, 오늘 노재상
진짜
아.
따라줍니다, 운이.
중심부에, 중심부에 확 꽂혔습니다.
그렇습니다. 뭔가 박지호에게 운이 좀 따라줄 타이밍이기도 한데 노재상의 플레이가 너무나 좋아서 그런 것을 허용하진 않아요.
네. 아.
자, 마지막 우주전쟁이에요. 우주전쟁.
그렇죠.
네.
Devourer 공일업의 방삼업이거든요.
네.
예.
웬만한 몸빵은 Devourer가 맡을 수 있습니다.
진짜 단단한 데다가 Plague 묻은 Interceptor도 있기 때문에, 아!
야, 이게 예전에 뭐 스타크래프트 캠페인 같은 거 오면 이런 교전 그림들
아! 예, 많죠.
최재.
제제.
치즈. 자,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예, 노재상 선수가 프로토스전에서 뭔가 스페셜리스트함을 보여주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경기 운영 자체가 프로토스를 상대로 굉장히 특화된 듯한 이런 운영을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두 경기 연속 위기라는 것이 거의 없었어요. 김재훈 선수를 상대할 때도 그렇고 박지호 선수한테도 초반부터 경기가 끝나는 그 시점까지 자신의 어, 분위기를 끝까지 지켜나가는 아, 이런 식의 좀 뭔가 집중력도 좋고 빌드도 좋고 컨트롤도 무리 어, 별로 안 좋은 모습들이 안 보였었기 때문에 어, 박수범 선수를 이 상황에서 꺼내들기에는 모즈룩 팀 입장에서는 뭔가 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프로토스를 그렇게 예, 잡아내면서 노재상 선수가 승승장구하는 예, 이런 와중이기 때문에 다시 프로토스 나오기는 좀 심리적으로 부담감이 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도 드네요.
아, 그렇죠. 이거는 뭐 그렇다고 근데 염보성 선수를 쓰기에는 야, 염보성 빨리 나오기 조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예, 뭐 박수범 선수도 있고 김기훈 선수 대타를 온 또 원지훈 선수가 예, 지금 오늘 나오거든요. 예, 원지훈 선수라면 또 저그전 잘하는 선수고. 자, 우선 여러분 광고 영상 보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